안녕하세요. 아이비스포츠 본사 인스트럭터 제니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규칙과 질서를 배워보고 습득해보는 이월의 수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월 달에는 어떠한 수업들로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월 일 주차 멀티마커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주제는 다양한 마커를 따라서 뛰어보아요입니다. 교구의 구성은 손마커, 발마커, 그리고 럭비공, 축구공, 배구공, 그리고 마지막 농구공으로 준비되어 있는 공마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멀티마커 수업은 규칙을 정하여서 놀이 형식으로 풀어가는 수업으로 진행합니다. 그럼 먼저 어, 발마커를 먼저 이용할 텐데요. 발마커를 바닥에다가 우리 친구들이 충분히 걸어갈 수 있는 간격으로 놔둔 다음에 친구들이 뛰어가 보기, 걸어가 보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발을 붙여놓고 일정한 거리를 두고 폴짝폴짝 점프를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손바닥 마크를, 손바닥 모양의 손마크를 이용할 건데요. 군데군데 일정한 간격으로 놔둔 다음에 개구리처럼 손을 찍고 폴짝폴짝 뛰어보는 수업도 할 수 있고요. 또는 걸어가면서 선생님들이 이렇게 들고 있으면 친구들이 하이파이브 이렇게 손뼉을 치고 이렇게 지나갈 수 있는 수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마크로 어, 더 재미나게 수업을 할 수 있는데요. 우리 공마크는 우리 공의 모양, 그 스포츠 종목에 따라서 특성을 살려서 아이들에게 인지를 시켜주고 습득을 할, 습득하게끔 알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자면 농구는 점프, 그리고 배구는 어, 배구 스파이크를 치듯이 손을 높게 들어서 밑으로 내리는 그런 동작들을 알려주고요. 축구는 슈팅을 차는 우리 독수리 자세를 알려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럭비, 우리 럭비공은 우리 친구들이 점점 달리기가 빨라질 수 있도록 이렇게 아이들에게 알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제가 알려준 이제 방식으로 이제 릴레이로 하여서 우리 친구들이 장애물 달리기를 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하여 하나하나 친구들이 인지를 하고 그 속에서 규칙을 알면서 질서를 지키면서 놀이를 하면 됩니다. 어, 멀티마커 수업을 하면서 우리 아이들이 규칙과 그런 습득에 대해서 알려주고 그 규-, 규칙 안에서 질서를 지키는 그 다양한 놀이를 바탕으로 수업을 하시면 됩니다. 이상 정답이 없는 유아체육, 정답을 찾아가는 아이비스포츠, 아이비스포츠 본사 인스트럭터 제니 선생님이었습니다.